캠프라인에서 판매하고 있는 까미노 서포트 깔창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이백삼십부터 삼백까지 나오고 있는데 사이즈에 맞는 삼십을 치면 삼십, 사십을 치면 사십, 오십을 치면 오십, 이렇게 오 밀리미터 단위로 삼백까지 나오니까 사이즈에 맞게 사시면 된다 하는, 가격은 이렇게 택 가격이 이만 원에 실구매 가격은 만 육천 원이 되고 스티코리아에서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고, 자, 사이즈에 맞게 사락하는 이유, 박음질 되어 있죠. 봉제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이 부분의 차이가 많아요. 뒤쪽에 요 바닥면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자, 앞쪽에는 똑같습니다. 이렇게 그냥 평평하게 되어 있고, 뒤쪽에서는 뒤꿈치 이 부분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다. 접지가 잘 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와, 요 그린색은 플라스틱을 덧대놔서 신체 균형을 딱 잡아주도록 되어 있다. 이 뒤꿈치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뒤틀리지 않도록 균형을 딱 잡아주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 최우선을 줬다. 우리가 이 신발의 뒤꿈치가 이렇게 따르면서 신체 균형이 깨지는데, 요렇게 깔창에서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으니까 안전, 내 몸의 뒤틀림을 좀 더 잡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이다 하는 거와, 절대 잘라 쓰지 말라고 이렇게 봉제 처리를 해놨다, 마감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신발 사이즈에 맞는 걸 구매해서 사용하시라 하는 걸 알려드리고, 내가 등산하던 운동화들 샀는데 왠지 내 발에 잘 안 맞거나 발이 불편할 때는 이렇게 깔창만 바꿔봐도 차이를 많이 느낄 수 있다 하는 겁니다. 어? 신발이 갑자기 왜 이렇게 편해졌을까? 아, 신발이 왜 이렇게 불편할까? 이렇게 느끼신다면 이렇게 까미노 서포트 깔창으로 교체해서 사용해 보시길 권장하고, 깔창을 그럼 두 개를 겹쳐 까는 사람들도 있는데 권장하진 않는다. 근데 단 신발이 내가 잘못 샀어, 너무 크다 할 때는 요 깔창이 기본 깔창보다는 약간 더 도톰한 경향도 있는데, 그래도 크다 하면 두 개를 넣어서 사용은 해 볼 수는 있다 하는 건데, 어지간하면 깔창을 기존 있는 걸 제거한 상태로 까미노 서포트 깔창을 끼워서 사용하시면 가장 편리하게 신발을 즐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 보시면 되고, 택 가격이 이만 원에 실구매 가격은 만 육천 원. 이 또한 스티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, 깔창 한 번 교체해서 사용해 봄으로 해서 만끽할 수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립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티코리아와 함께 아웃도어 활동 힘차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